안녕하세요. 숨비재제주농부입니다. 오늘은 요 가을 작물 심을 밭에 밑거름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며칠 전에 이 밭에 이제 밑거름 하기 전에 토양 개량제 두 가지를 뿌려주었거든요. 한 가지는 태화석 비료, 또 한 가지는 고토석회를 뿌려주었습니다. 그런 것도 마찬가지로 최소 열흘에서 2주 전에 뿌려주시고 한 차례 경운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그래야지 땅속에 잘 들어가서 이 산성화된 땅이 아주 좋은 그런 땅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토양 개량제를 넣는 이유가 바로 식물을 심게 되면은, 작물을 심게 되면은 그 비료 흡수율이 굉장히 좋아져서 나중에는 pH가 6에서 6.5가 되면은 그 비료 흡수율도 100%까지 올라간다고 합니다. 따라서 토양 개량제는 미리 꼭 뿌려주시고요. 그리고 오늘은 이 작물 심기 전에 미리 하셔야 될 작업이 있습니다. 바로 퇴비 뿌리기와 그리고 유박 뿌리기. 미리 뿌려주셔야 돼요. 작물 심기 전에 며칠 전에 이런 유박 같은 것을 퇴비를 뿌려주시면은 거기서 이제 가스가 발생하기 때문에 가스 피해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화학비료 같은 경우에는 작물 심기 전 한 2, 3일 전에 뿌리시고, 그다음에 토양 살충제 같은 거 뿌리시고, 그다음 비닐 치고 심으셔도 상관없겠지만, 이런 유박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는 발효가 안 된 거예요. 퇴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저거는 1년이 이상 돼가지고 완숙된 퇴비이긴 하지만 저것도 혹시라도 모릅니다. 지금 땅에 뿌려서 또 그게 또 발효 과정을 거칠 수가 있거든요. 따라서 퇴비 같은 것도 최소 일주일 전에는 뿌리시고 땅을 갈아주셔야 됩니다. 이런 유박 같은 경우에는 퇴비와 달리 발효가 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땅에 뿌리게 되면 이제 녹아서 미생물이 달라붙어서 이게 이제 분해 과정을 거치는데요. 그러면서 가스가 발생하고 그다음에 곰팡이가 붙습니다. 그게 최소한 열흘에서 보름 이상은 있어야지 이게 완전히 분해돼서 땅속에 잘 들어가서 나중에 이제 작물을 심으면은 작물이 잘 자라게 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퇴비와 유박을 뿌릴 건데요. 퇴비와 유박을 뿌리되 유박은 두 가지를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보는 최종 유박, 이런 유박을 밭에다가 뿌려줄 거고요. 이 유박은 골분과 어분이 다량 함유된 그런 유박입니다. 나중에 작물을 수확해서 드시면은 굉장히 맛이 좋아요. 그만큼 유박도 좋은 것을 쓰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님케이크를 쓸 겁니다. 제가 매년 밭을 만들 때마다 쓰는 게 바로 님케이크입니다. 토양살충제 많이 쓰시잖아요. 하지만 토양살충제가 농약이 있을 거고 친환경 자재가 있지만 둘 다 마찬가지로 농약은 이제 좀 껄끄럽고 농약 쓰기 싫잖아요. 텃밭 같은 데서는 농약을 좀 자제해 주시고요. 요즘에는 친환경 토양살충제가 많이 나와 있지만 그것도 가격이 만만치 않습니다. 요만한 1kg짜리가 한 10,000원에서 어떤 거는 30,000원 정도 하거든요. 굉장히 비싸요. 조금만 뿌리고 나면은 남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자주 뿌리는 게 바로 이 님케이크인데요. 님케이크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이제 님케이크라 써 있고 하나는 뉴트리코라고 써 있는데 좀 다릅니다. 이것을 보면서 한번 이야기 드려볼게요.
오늘은 이제 가을 작물 심기 전에
밑거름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퇴비입니다. 1년 이상 된 완숙퇴비긴 하지만 미리 밭에다 뿌려놓고 한번 뒤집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유박입니다. 유박도 마찬가지로 이게 한 최소 2주 전에 밭에다 뿌리고, 그 다음에 이게 분해되고 곰팡이가 붙고, 그다음 미생물이 분해하기까지 상당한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미리 밭에 뿌리시고 땅을 한번 뒤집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요거는 님케이크입니다. 올해도 이제 님케이크를 가을 작물 할 때 미리 뿌려줄 건데요. 님케이크는 바로 님오일을 짜고 남은 찌꺼기입니다. 요 님케이크는 살충 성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토양 살충제 효과를 톡톡히 보실 수가 있고, 그리고 여기에는 비료 성분이 이렇게 다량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비료 효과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두 가지 효과를 보실 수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여기에는 아자디라크틴이라는 천연 살충 성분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것만 잘 뿌려주셔도 밭작물에 농약 없이 농사를 충분히 지으실 수가 있는데요. 저는 봄부터 감자나 고구마 심을 때, 특히 이 땅속 작물을 키울 때 가을에 이제 양파나 그 다음에 마늘을 심으시잖아요. 요것만 잘 응용을 하셔도 토양 속에 벌레가 확실히 줄어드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봄에 감자를 심었는데 그때 이제 이 님케이크를 베이스로 해서 밭에 뿌려주고 작물을 키웠는데요. 농약 하나 하지 않고 키웠었는데 확실히 감자를 수확하면서 하고 나서 보니까 감자가 그 벌레가 먹은 것이 별로 없더라고요. 요것만 잘 뿌려주셔도 농사 쉽게 지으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는 독성 성분이 없기 때문에 인축에 매우 안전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예전부터 샴푸나 아니면 의약품 아니면 생활에서 많이 쓰셨는데요. 구충제 역할을 하기 때문에 벌레를 퇴치하는 데도 많이 사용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님오일을 짜서 이렇게 작물에게 수시로 뿌려주시면은 그만큼 벌레 퇴치 효과를 톡톡히 보실 수가 있고, 요 찌꺼기도 마찬가지로 땅에 이렇게만 뿌려주셔도 요 땅 속에 있는 벌레를 퇴치하기도 하고 내쫓는 그런 역할도 합니다. 오늘은 두 가지 님케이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하나는 퓨어 님케이크인데요. 요거는 열매에서 님오일을 짜고 남은 님박입니다. 보통 보시는 님케이크고요. 열매 찌꺼기만 모아놓은 것입니다. 요거는 열매 찌꺼기와 그 다음에 줄기, 가지 모든 것 할 것 없이 모아서 만든 유박입니다. 이게 이제 살충 효과가 없을 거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님 나무의 특성상 열매, 가지, 이 모두 할 것 없이 이 아자디라크틴이라는 살충 성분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님 나무 전체적으로 이게 살충 효과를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6월에서 8월까지 수확된 그런 님 열매나 가지, 잎 등이 이제 살충 효과가 아주 높다고 하는데요. 요것만 잘 쓰셔도 친환경적으로 농약 사용 없이 비용을 좀 절감하시고 농사를 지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은 요것들을 뿌리고 그 다음에 밭을 갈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사용량은 어떻게 될까요? 요거는 질소, 인산, 가리가 충분히 들어가 있고 살충 효과도 볼 수 있기 때문에 요 한 포가 20kg인데 한 3만원 정도 하는데요. 요거는 한 50평에서 100평 정도 뿌릴 수 있는 양입니다. 따라서 여기가 한 30평 정도 되니까 한 요거 한 3분의 1포, 요 정도 한 3분의 1포 정도만 뿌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번만 뿌리시는 게 아니고요. 중간에 추비 줄 때도 작물 위에다가 주변에다가 싹싹 뿌려주시면은 그만큼 벌레가 줄어드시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꼭 밑거름만 하시는 게 아니에요.